안녕하세요, PS입니다. 초반 불안한 스타트를 보였던 KT가 최근 농심과의 경기에서 2대0 승리를 거두며 3연승을 기록, 동부의 왕에 등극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특히 EWC에서 화제가 되었던 아이번 정글, LCK에서는 누가 가장 먼저 사용할까 많이들 궁금해하셨을 텐데 바로 KT의 표식 선수가 활용을 하여 화제가 되었죠. 오늘은 KT와 농심의 1세트 밴 픽을 살펴보고 아이번이 나오기 좋은 조건은 무엇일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역시 따로 구단과 인터뷰한 내용 없이 데이터와 여러 인과관계에 기반하여 추론하는 영상입니다. 특히 KT 감독 코치진의 입장에서 농심을 상대할 때 어떤 전략적 노림수가 있었을까 생각을 하며 제작을 하였으니 여러분도 KT 감코진 입장에서 한번 체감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농심전을 준비하는 감코진 입장에서 가장 경계해야 하는 선수는 누구일까요? 열이면 열, 지우 선수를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특히나 KT는 지우 선수의 변수만 잘 없애주면 전체적인 체급이 더 높기 때문에 게임을 수월하게 풀어갈 수 있다 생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슷한 체급을 가진 팀들끼리의 싸움이라면 챔피언 폭이 좁은 선수를 중심으로 저격을 하여 판을 짜는 게 가장 쉬운 접근법이지만, 이렇게 한두 명 확실한 에이스를 가진 팀의 경우엔 그쪽 변수를 차단하는 게 더 편하다는 것이죠. 실제 농심 선수들의 지표를 보면 지우 선수가 가져가는 데미지 비중이 꽤 높은 편입니다. 킬 관여율도 실비 선수 다음으로 가장 높은 값을 기록하고 있죠. 그만큼 지우 선수가 교전에 잘 참여하고 딜을 충분히 넣어주는 팀 내 핵심 플레이어라 볼 수 있겠습니다. LCK 원딜 선수들의 지표만 쭉 나열을 해보면 두 번째로 높은 팀 내 데미지 비중을 가져가고 있죠. 즉 KT 입장에선 지우 선수만 잘 마크를 해줘도 농심의 데미지 중 상당 부분을 틀어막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밴 픽상 지우 선수에게 어떤 챔프가 가는 게 KT 입장에서는 가장 편할까요? 일단 진 같은 챔피언을 줄 수 있다면 베스트겠죠. 이건 DPS가 높게 나오기 어려운 챔프니까. 혹은 초중반에 굴려서 끝내야 하는 챔프들이 그나마 좋을 것 같죠. 왜냐하면 주도권을 기반으로 bottom을 터트려서 게임을 25분 전후로 끝낸다는 것은 원딜만이 해낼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팀원 전체가 훨씬 더 잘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꽤 높습니다. 즉 KT 입장에선 중후반 캐리력이 뛰어난 챔프를 지우 선수가 잡게 되면 잘못 시간이 끌렸을 때 변수가 크게 터질 수 있겠죠. 이를 기억하고 1세트 밴 픽을 한번 보겠습니다. 농심이 blue, KT가 레드입니다. KT가 최근 연승의 흐름을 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변화라고 한다면 지금 보이는 트타 코르키 밴입니다. 트타와 코르키가 미드에서 티어가 높은 것은 자명한 사실이기에 모든 팀이 이를 중심으로 초반에는 연습을 하고 익숙해지려 했던 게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허나 해당 구도에서 BDD 선수를 포함하여 KT 팀 자체가 조금씩 어긋나는 모습을 보였었죠. 왜냐하면 미드에 트타나 코르키를 박으면 어느 정도 다른 라인의 역할도 정해지기에 5명의 선수들이 결국 그 조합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런데 확실히 적응에 어려움을 겪었던 KT였고 T1전을 기점으로 메타를 완전히 따라가지는 못하겠다 확실히 인정하는 모습을 밴 픽에서 보여주었죠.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라는 마인드로요.
특히나 AP 챔피언을 잡았을 때 BDD 선수의 안정감이 상당하다 보니 금세 기세를 회복하는 모습까지도 보였습니다. 실제로 BDD 선수의 서머 시즌 미드 챔피언의 성적을 살펴보면 코르키 트타 쪽에서 어려움을 겪어 요네로 틀었는데, 요네도 사실 지금 정말 티어가 높아 하는 픽은 아니거든요. 역시나 여기서 어려움을 겪었고 탈리아나 아지르를 잡았을 때 팀의 성적이 좋았습니다. 그렇게 트타 코르키를 자르고 레드 진영 필ban 카드인 럼블까지 잘라주는 KT였습니다. 농심도 KT의 3ban 카드 예측이 꽤나 쉬웠을 겁니다. 그래서 본인들의 3ban 구도 준비도 쉬웠을 듯 한데요. 우선 BDD 선수가 최근 좋은 성적을 보여주었던 탈리아를 저격ban합니다. 이는 단순히 mid 저격ban으로만 끝나는 건 아닙니다. 보통 탈리아를 꺼낸다고 하면 파트너로 바이를 꺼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blue 1pick 권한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정글 선pick, 예를 들어 세주 같은 거 골라주고 바이를 쓰게 껄끄럽게 만들면 순식간에 상대 정글 폭을 확 줄일 수가 있죠. 상대가 트타코르키 밴을 한 것으로 보아 AP 정글러는 안 할 것 같았거든요. 남은 두 개의 밴은 농심 bottom을 생각했을 때 KT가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여 지우 선수의 성장에 브레이크를 걸고 KT의 상체 힘으로 밀고 들어오는 것을 견제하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그러면 2코어 전까지 강한 원딜들을 잘라줘야 할 것이고요. 실제로 데프트 선수의 최근 챔프 사용 히스토리를 참고하면 이즈, 칼리, 애쉬, 캐틀 정도가 떠오르는데 이중 티어가 높은 이즈와 애쉬를 밴합니다. 칼리는 그래도 너프 이슈가 있고 캐틀은 한 번밖에 안 썼었으니까요. 이즈나 애쉬에 비해선 그래도 캐틀의 티어가 낮고요. 자, 이러면 밴 픽의 포인트가 명확해졌습니다. 우선 세주아니. 두 선수 모두 세주아니 선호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세주 자체의 성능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렇기에 농심이 세주 선pick을 하면 1타 2피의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설명드렸듯 탈리아를 밴해두었기 때문에 상대가 그냥 바이로 맞대응하는 것도 살짝은 더 불편해졌죠. 그 다음은 세나. 세나가 노틸이나 오른과 조합되었을 땐 그래도 여전히 좋다라는 평가가 있는 반면 예전만큼 압도적이진 않은 것 같다라는 평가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은 팀들도 비슷하게 겪고 있을 거예요. 특히나 세나는 승리 플랜이 굉장히 독특한 챔프이기 때문에 옛날부터 스크림 단계에서 세나는 밴을 해두고 연습하는 팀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세나의 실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팀적으로 정확하게 평가하기가 꽤 어렵습니다. 비슷한 사례로 칼리스타가 있는데요. 한창 칼리 전성기일 땐 특히나 강팀이 칼리스타를 잡으면 스크림 단계에서 초반부터 라인전이 터지다 보니까 연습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스크림에서 칼리를 그냥 밴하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았고, 이 때문에 칼리에 대한 성능 평가가 다른 챔피언에 비해 느렸던 경우도 많습니다. 즉 지금 버전에서의 세나도 아마 높은 확률로 얘가 어느 정도지 헷갈려하는 팀들이 꽤 많았을 거라 생각을 하고, 그게 골치 아프다면 세나를 그냥 밴하는 게 속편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은 세나가 풀렸습니다. 그리고 세나라는 키워드에서 저는 농심과 KT의 밴 픽이 갈렸다 평가합니다. 보시면 농심은 1pick으로 세주아니를 빠르게 올려놓았다가 아, 세나도 있긴 한데 살짝 고민을 하거든요. 실제로 블루 진영에서는 고민할 법도 한 게 세주를 우리가 선pick으로 먹었다가 상대가 세나 노틸을 빠르게 완성하면 정말 큰 변수가 발생하는 거라 신경이 너무 쓰입니다. 그렇다고 세나를 빠르게 먹어버리면 KT가 세주 노틸을 먹었을 때 메이킹 측면에서 이게 감당이 안 될 수 있거든요. 세나 오른을 먹고 남은 한 자리를 정글이나 미드에서 픽을 해야 하는데 그 말은 나머지 하나는 2phase로 내려가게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mid ban이 많이 되어 있고 정글 폭도 서로 제한되어 있는 상태라 절대 만족스러운 방향이 아니죠. 즉 세주 선pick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세나 노틸에 대한 의견을 KT에 물어보는 게 합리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KT의 1, 2pick이 중요하죠. 트타, 코르키, 탈리아가 없는 구도, 아지르의 tier가 굉장히 높은 게 맞습니다. 이게 무조건 빨리 가져와야 하는 pick이었던 것이 일단 BDD 선수의 클래식, signature pick이기도 하고요. 남은 mid champ 중 tier가 상당히 높은 pick이기도 하며 상대가 혹시나 세나 중심의 조합을 2, 3pick에서 완성하면 mid에서 DPS가 높은 champ를 뽑아줘야 하는데 이때 보통 아지르가 고려되거든요. 그래서 아지르를 빠르게 pick해 주었고 이후 고민 없이 칼리스타를 고릅니다. 즉 KT 입장에선 굳이 농심 상대로 세나 조합 골라서 지우 선수를 편하게 해줄 필요가 없다. 애초에 딱 정해져 있었습니다. 앞에서 짚었던 농심이 걱정했던 포인트, 초중반 bottom 압박을 강하게 넣을 수 있는 챔피언 중 하나인 칼리스타가 빠르게 등장한 것이죠. 어찌 보면 KT가 농심 상대로 어떻게 전략을 짜야 하는지 정확히 짚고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지르와 칼리스타 조합은 파워커브 분배상으로도 꽤나 깔끔한 조합이고 교전을 펼치기에도 궁합이 좋은 편인지라 빠르게 가져올 만한 두 챔피언들이었습니다. 농심에게 다시 턴이 왔습니다. 세나 노틸. 이걸 진짜 쓰는 게 맞느냐? 결과론적 해석처럼 들리실 수 있겠지만 지금까지 나온 ban pick 구도로는 세나를 고르는 게 그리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 생각을 합니다. 특히 칼리스타를 보고도 세나를 고르는 것은 리스크가 있었다 평가를 합니다. 세나 조합을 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top이나 mid에서 DPS가 나오는 champ를 뽑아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존의 팀 내 데미지 비중을 생각해보면 피셔 선수가 그 역할을 맡아줘야 하는 게 맞거든요. 팀적 연습이 그렇게 되어 있을 테고 top은 또 신인이니까 피셔 선수의 이번 시즌 champ 폭을 보시면 딱 5개를 사용하였는데 DPS 강점이 있는 트타와 코르키는 ban이고요. 아지르는 상대가 가져갔습니다. 이러면 그래도 데미지가 나오면서 자신 있는 champ는 흐웨이밖에 남질 않습니다. 대신 흐웨이만으로는 또 딜이 애매해요. 그래서 top에서도 어느 정도 딜을 채워줘야 합니다. 아직 ban pick이 중간 단계밖에 오진 않았는데 세나 조합을 쓰려니 너무 조건이 많이 붙기 시작하죠. 게다가 상대가 어떻게 추가 ban을 할지 카운터 pick을 준비했을지 모르는 상태거든요. 이런 리스크 있는 선택을 지우 선수에게 세나를 쥐어주면서까지 감행했어야 했을까 싶은 것이죠. 하지만 결국 농심은 세나 노틸을 pick합니다. 챔피언 tier로는 합리적인 선택일지 모르지만 스스로의 전략적 강점을 줄이는 방향이었다 생각이 듭니다. 이후 KT가 어떻게 카운터 치는지 한번 보시죠. KT 3pick으로는 레오나가 나옵니다. 노틸 상대로도 좋고 칼리 파트너로도 좋고 자체 tier도 높고 making과 tanking 모두 가능하니 무난히 좋은 pick이었습니다. 이후 ban 구도를 보겠습니다. 농심은 아지르와 그나마 조합을 하여 파워를 낼 수 있는 비에고 ban, 그리고 나르를 무난하게 ban해줍니다. 크게 조합을 구성하는 데 있어 전략적인 수를 던진다기보단 불편한 것들 위주로 잘라주었습니다. 나르 ban의 경우 신인 top laner의 부담을 줄여주고 싶다는 생각 같네요. KT ban이 재미있는데요. 일단 아지르 상대로 쓰기 좋고 세주와 시너지가 나오는 요네를 밴합니다. 자, 다시 피셔 선수의 챔프폭을 떠올려보세요. 이제 남은 건 흐웨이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만약 미드를 더 후벼팔 생각이었다면 흐웨이 밴까지 해서 너 어떤 새로운 챔프 꺼낼 거야? 라고 물어볼 수도 있었겠죠. 실제 최근 피셔 선수의 솔랭 연습 상황을 보면 요네, 코르키, 탈리아, 아지르 중심으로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다 잘려 있어요. 그래서 흐웨이 밴도 충분히 할 말이 있는 밴이었는데 흐웨이를 그냥 풀어줍니다. 그러면 이건 뭐다? 너 흐웨이 해라. 우리는 흐웨이 상대로 준비한 픽이 있다. 그렇게 아이번 정글이 4pick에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농심이 블루에서 세주 1pick을 할 것이다 라는 것도 KT의 예상 시나리오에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아이번은 특히나 첫 캠프 사이클에 사고 없이 굴러가는 게 중요한데 세주도 본인 캠프를 충실히 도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세주 대 아이번 구도에서는 인베 구도를 보면 아이번 쪽이 부담이 훨씬 덜하며 bottom 주도권에 기반하여 아이번이 역으로 카정을 가도 세주가 빠져나가기도 불편하고 아이번을 죽이기도 어려운 구도입니다. 데이터상으로는 전세계 마스터 이상 기준 아이번이 52% 상대 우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농심은 이미 벌어진 일이고 우리 조합을 잘 마무리해야겠죠. 일단 미드에선 흐웨이를 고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 딜이 조금 부족해 보이거든요. 흐웨이가 poking을 잘 넣어주면 들어가서 마무리해줄 수 있는 챔프가 top에 나와줘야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상체는 어느 정도 주도권을 잡을 수 있어야겠죠. 칼리, 아지르 중 아지르 정도는 농심이 상체 조합을 잘 짜서 말리게 만든다면 상대 KT도 딜 부족 현상을 겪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 측면에서 레넥톤이 가장 무난하게 좋은 챔프였을 겁니다. 주도권 잡기도 편하고 밀고 들어가는 힘이 있고 레넥톤의 강화 W에는 쉴드 파괴도 있어서 아이번 카운터 느낌도 살짝 나고요. 그런데 KT가 레넥톤을 밴했네요. 흐웨이는 아이번으로 카운터를 치고 레넥톤을 밴한 의미가 이제는 이해되실 겁니다. 결국 남은 bruiser 중에서 아트록스를 농심은 픽합니다. 정말 딜을 확실하게 채우겠다면 탑제리 같은 원거리 픽을 골랐어야 하나 싶다가도 call-up된 지 얼마 안 된 신인이 선pick으로 원거리 픽을 고른다? 말이 안 되긴 하죠. KT는 아트록스까지 다 보고 나서 여유롭게 크산테를 고릅니다. 아마 14.13 패치 기준으로 대회에서 아이번은 생각보다 더 핫할 것 같습니다. 다만 문제는 선수들의 숙련도에 달려있죠. 7월 5일부터 7월 11일까지 LCK 정글 선수들의 솔랭 연습 현황을 정리해보면요. 리신이나 니달리, 비에고와 같은 솔랭에서 무난히 쓰기 좋은 픽들을 제외하고 봤을 때 자이라 연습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 중요한 포인트이고, 아이번 연습량이 5위까지 올라온 게 재미있는 점입니다. 기본적으로 jungling 속도가 상당히 빠른 편이고 최근 미드나 원딜에서 데미지를 많이 뽑아줄 수 있는 픽들이 자주 나와서 아이번을 쓰기가 좋은 편이거든요. 아이번은 상당한 고value pick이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팀의 안정감을 높여줄 수 있고요. 단 파워 그래프에서 보이듯 초반에 굉장히 수동적인 픽이라서 주도권을 중시하는 LCK에선 그렇게까지 선호되는 픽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왜 지금은 아이번이 이렇게 핫해졌느냐? 올리는 아이템 쪽에서 원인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회에선 자원을 어떻게 분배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두가 다 잘 먹고 잘 살 수는 없죠. 보통 정글의 탱커를 뽑았을 땐 2코어 정도 내에서 최고의 효율이 나오게끔 빌드를 짜곤 합니다. 그러다 보니 지크와 같은 가성비 서포템을 정글이 올리는 경우가 정석이 되어버렸죠. 그런데 아이번은 원래 서포템을 올리는 정글러입니다. 컨셉 자체가 서포터를 정글로 보내자의 느낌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일반적으로 월석에 구원을 이어 올리는 식으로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단 전투 능력을 놓고 보면 가격이 100골드 비싸더라도 구원을 1코어로 올리는 쪽이 좀 더 우위라 보고 있습니다. 실제 2코어 조합 승률만 봐도 구원 월석 쪽 강점이 어느 정도 보이죠. 구원과 월석 자체의 성능도 꽤 좋은 편이었다는 게 추가 포인트입니다. 서포템들을 모아두고 뽑기 5분 전과 뽑고 난 뒤 5분 후에 재화 획득 기울기를 따져보면 월석이나 구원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워모그가 워낙 압도적인 전투 능력을 보여줘서 그렇지 사실 이런 유지력 관련 아이템들도 충분히 쓸만하고 워모그와 같이 쓰면 더더욱 좋겠죠. 이런 접근이 세나를 상대로는 더욱 잘 먹혀 들어갑니다. 세나를 고른 상황에서 강점을 보이려면 유지력 차이를 내고 서폿을 과성장시켜 탄탄한 앞라인을 만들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KT 쪽은 아이번에 크산테와 레오나까지 더 두터운 탱라인과 유지력을 보유하게 되어 세나 조합 입장에선 꽤나 껄끄러워졌죠. 실제 1세트 밴 픽 구도로 더 설명을 드리자면 흐웨이가 poking으로 뒷라인 쪽에 유의미한 딜을 넣어줘야 대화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흐웨이의 딜 기대값 대비 모랑의 공속템을 올리는 칼리스타와 아지르가 찔러 앞라인을 녹이는 속도가 훨씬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리그오브레전드 구도상 힐과 쉴드를 놓고 비교를 해보면 절대적인 수치는 쉴드 쪽이 좀 더 후하거든요. 가뜩이나 워모그를 올린 레오나가 W를 켜면 녹이기 정말 어려운데 쉴드까지 막 빵빵하게 넣어주니 이걸 세나 입장에서 뚫기가 너무 어려워집니다. 흐웨이의 poking 딜은 구원으로 카운터 치면 되고요. 그만큼 레오나가 단단해진다는 것은 반대로 KT 입장에서 메이킹을 부담없이 할 수 있다는 것이거든요. 이게 직접 장면을 보는 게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지금 장면을 보시면 세주를 그냥 문다는 게 사실 일반적인 상황은 아닌데 레오나가 그냥 아군을 믿고 물어버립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레오나 녹이기가 더 힘들죠. 그렇게 세주아니가 황당하게 끊기게 되고 레오나를 겨우겨우 다 정리할 때쯤 칼리가 궁으로 세이브를 합니다. 그리고 레오나 스킬 쿨 돌리면서 다시 광역 airborne을 넣고 W를 활용해 어그로 핑퐁을 또 합니다. 워모그까지 있었다면 저 교전 이후로 체력도 다시 풀로 채워졌겠죠. 원래 베릴 선수가 메이킹, 판을 까는 것에는 상당한 강점을 지닌 선수였는데 이를 최상으로 supporting할 수 있는 조합이었다 볼 수 있겠네요. 이러면 농심 입장에선 top으로 뽑은 아트록스가 해줘야 하는데 5대5 한타에서 진입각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면으로 들어가는 건 당연 안 되고 시야적 허점을 노려 옆이나 뒤에서 상대 딜러를 물어줘야 하는데 거기다가 상대 보디가드가 아트록스를 저지하기 전에 딜러를 녹여줘야 하거든요. 그렇게 기본적으로 방관 빌드업을 하긴 해야겠죠. 대신 이러면 본인도 녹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결국 경기에선 아트록스가 가라, 불클, 스테락을 올리는 좀 더 tanky한 빌드로 가게 됩니다. 결국 이 때문에 정식 한타에서 딜이 매우 부족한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요. 탱탱한 빌드를 가는 마음도 이해가 됩니다. 당장의 지금 장면을 보시면 레오나와 아이번 둘이서 CC 연계를 거니 그 땡땡한 세주아니도 무기력하게 죽습니다. 여기서 튀어나온 레오나를 같이 농심이 노리긴 하는데 레오나 W에 아이번 supporting이 들어가니까 딜이 훨씬 안 박히죠. 아트록스였으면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허우적거렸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농심이 이길 방법은 끊임없이 수적 우위를 통한 끊어먹기, 그렇게 돈 차이를 내어 돈으로 상대를 때려잡는 그림밖에 없죠. 이러면 난이도가 확 올라가 버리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설명을 들어보면 이 phase ban에서 아이번을 농심이 잘라주었어야 했을 것 같습니다. 아이번이 나온 순간 농심의 밴 픽이 매우 답답해진 느낌이거든요. 그런데 아마 아이번이 나올 것을 예상하지 못한 게 아닐까. 그 이유는 mid 쪽에 KT가 AD 원거리 딜러를 뽑지도 않았기 때문이죠. 실제로 아이번 아지르 조합이 좋은 게 맞냐라는 질문에는 좋은 조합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다 답하고 싶습니다. 물론 DPS가 충분히 잘 나오는 사거리 긴 mid laner이긴 합니다만 일단 기본적으로 mid 정글이 APAP 조합이 되는 게 불편하기도 하고 아이번의 W를 통해 원거리 AD 딜러들 평타에 마법 피해를 더해주는 것도 좋은데 아지르 병사에는 이를 활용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아지르의 노림수는 궁을 배우고 난 뒤 토스 연계로 정글 파워를 끌어다 마무리하는 게 베스트인데 아이번과의 연계는 그닥인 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지르 아이번 조합을 짤 수 있었던 이유는 상대를 더 궁지에 몰아넣는 밴 픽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밴 픽으로 완성된 조합은 절대평가가 아닌 상대평가를 해야 하니까요. 우리 조합 밴 픽 점수가 30점이어도 상대 조합의 점수를 20점으로 만들 수 있다면 우위를 가져가는 겁니다. 아이번 숙련도에 대한 문제는 표식 선수가 북미에서 뛴 경험이 있어서였을까요? 생각보다 더 빠르게 활용을 하였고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추가로 재미있는 점은 세나를 많이 써왔던 구마유시 선수나 페이즈 선수를 기반으로 세나의 DPM을 체크해보았을 때 보통 480에서 570 사이가 나왔거든요. 이날 지우 선수는 세나로 DPM 731이 나왔습니다. GPD로 보면 더 놀라운데요. 구마유시 선수나 페이즈 선수가 1.47에서 1.6 사이의 값을 기록하고 있었던 것에 반해 지우 선수는 이날 세나로 2.5를 기록했더라고요. 적게 먹고 딜은 기대치보다 훨씬 더 많이 넣은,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한 구조적 딜 부족 현상을 선수 기량으로 채울 뻔했던 게 레전드이긴 합니다. 이런 변수 때문에 대회 경기가 더 재미있는 게 아닐까요? 데이터와 이론만으로 100% 승부 예측은 불가능하니까요. 스프링 KT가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었는데요. 세나 중심의 조합을 메인으로 사용할 때였습니다. 이를 통해 베릴 선수의 메이킹 능력을 200% 활용하게 되면서 단점을 상당 부분 지원했죠. 이번 아이번 중심 조합도 어찌 보면 비슷한 맥락에서 해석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아이번이 빠르게 뽑을 수 있을 정도의 픽은 아닙니다. 수동적인 면이 많아서 라이너들이 많이 도와줘야 하기 때문인데요. 농심과의 경기에선 밴 픽에서부터 아이번이 나오기 굉장히 편한 환경이 조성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